그냥 실리콘을 칠하거나 외장용 퍼티로 바르면 안 됩니다. 무조건 그 전에 꼭 사십오 도로 날을 쳐서 V로 커팅을 매겨 가지고 거기를 깨끗하게 한 다음에 그 홈 안에다가 실리콘을 메꿔 넣든지 외장용 퍼티를 메꿔 넣든지 그렇게 해야 됩니다. 정 그렇게 V 커팅 하기가 힘들다 그러면 그 부분에 볼록하게 실리콘을 바르든지, 안 그러면 외장용 퍼티도 그 금 있는 부분은 약간 도톰하게 만들어서 처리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이 건물은 외벽면의 크랙으로 인해 가지고 누수가 되고 있는 건물입니다. 누수를 어떻게 잡으면 좋을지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마감이 콘크리트 면에 페인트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상당히 오래 지나다 보니까 지금 사진에 보이는 것처럼 많이 크랙이 가 있습니다. 가까이서 찍은 사진에 보시면 창 주변이나 안 그러면 중간에도 전면적으로 이렇게 크랙이 많이 보입니다. 이거하고 똑같은 상황인데 제가 작년입니다. 작년에 저희 작은 누나 가게에 창 쪽에 누수가 생겨 가지고 제 매형하고 같이 보수한 적이 있었습니다. 이런 걸 개인이 직접 한다 그러면 지금 사진에 보이는 것처럼 이게 사 인치 그라인더입니다. 제 같은 경우는 이런 게 다 있으니까 제가 이제 그라인더를 준비를 하고, 그리고 그라인더 날도 이렇게 콘크리트나 시멘트를 자를 수 있는 이런 날로 준비를 했습니다. 이걸 가지고 여기에 보이시는 이런 크랙이 가 있는 부분, 금이 가 있는 부분을 홈을 내는 겁니다. 그냥 일자로 내는 것도 좋겠지만 가능하면 V자로 홈을 내는 게 좋습니다. 크랙을 따라서 다 홈을 파는 겁니다. 그런 다음 실리콘으로 그 공간을 메꿉니다. 그렇게 하고 난 다음에 도장을 하는 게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그 안에 실리콘을 또 뭘로 바르는 게 좋냐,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저 같은 경우는 소세지 실리콘이 있기 때문에 그걸 이용해서 저희는 처리를 했습니다. 작년에 그걸 했는데 올해도 비가 많이 왔지만 비 샌다는 소식은 없으니까 아직까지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개인이 직접 한다 그러시면 제가 좀 추천드리는 방법은 사 인치 그라인더 하나를 준비를 하고 지금 말씀드린 대로 콘크리트 자른 날을 준비하는 겁니다. 그래서 뭐 보호구나 이런 건 좀 준비를 하시고 홈을 V자 모양으로 홈을 파는 겁니다. 사십오 도 사십오 도 이렇게 해서 그 홈을 파고, 그리고 이제 먼지가 많을 거니까 그걸 깨끗하게 청소한 다음에 실리콘을 채워 넣는 겁니다. 실리콘도 여러 종류가 있겠지만 소세지 실리콘 아니어도 캔이라도 되지만 제가 좀 추천드리는 거는 제가 여러 가지 좀 써보고 소세지 실리콘하고 뭐 캔 실리콘을 두 가지를 비교해서 몇 년 동안 뭐 분석하거나 그런 건 아니지만 제가 써본 경험에 뭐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플라스틱 캔으로 되어 있는 실리콘 중에서도 콘크리트나 이런 데 사용하는 실리콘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사진에 보여드리는 것처럼 다른 작업자가 쓰다가 남은 거 제가 가지고 있었었는데 조금 시간이 지나면 안에 이렇게 다 굳어 버립니다. 지금 이 옆에 보이는 것처럼 이거는 제가 지금 쓰고 있는 소세지 실리콘인데 이거는 거의 안에가 잘 안 굳습니다. 이 앞에 있는 촉 앞에 있는 앞에만 좀 굳습니다. 그것만 딱 걷어내면 안에는 그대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뭐 여러 가지 이런 거 봐서는 웬만하면 소세지 실리콘, 그래서 개인이 한다 그러면 이렇게 하면 제 생각에는 웬만큼 다 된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지금 사진에 보여드리는 것처럼 이 건물 같은 경우에는 삼 층짜리 건물인데 집주인이 직접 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건물이 삼 층이 높다 보니까 개인이 하기 힘들고 작업자를 불러야 되는데, 이 건물은 두 가지 정도의 작업을 할 수 있습니다. 외부에서 이제 장비, 스카이 장비를 사람을 태워서 저 부분을 작업을 할 수 있고, 아니면 옥상에서 밧줄을 타고 작업을 해야 되는데, 이 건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인도 쪽에나 있는데 장비가 좀 앉기가 좀 힘듭니다. 여러 가지 여건이 좀 어려워서 밧줄을 타고 이 부분을 작업을 해야 되는데, 밧줄을 탈 수 있는 작업자가 딱 두 공정이 있습니다. 실리콘 작업하는 사람이랑 도장, 페인트를 칠하는 사람이 밧줄 작업을 합니다. 그럼 여기서 조금 말씀드려야 될 부분이, 제가 좀 전에 개인적으로 이렇게 할 때 크랙 가 있는 부분을 전부 다 브이카트로 홈을 낸다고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제가 작업자를 구할 때 그 크랙을 어떻게 처리하는지 조금 먼저 물어보시는 게 중요합니다. 왜냐 그러면 이렇게 금이 가 있는 부분을 보수하는 게 우리 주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게 오래된 아파트의 외부에 다시 도장을 할 때 흰 띠처럼 많이 지나가 있습니다. 아파트도 크랙이, 장크랙이 많이 가기 때문에 그 장크랙을 전부 다 보수를 하고 그 다음에 도장을 칠합니다. 그렇게 할 때 대부분 이 금이 가 있는 부분을 뭐 이렇게 브이카트나 이렇게 하지 않고 외부용 퍼터로 때우는 경우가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요즘에는 그런 재료 중에서도 재료가 좋은 게 많이 있겠지만 그걸 아무리 바른데도 두껍게 바르기가 힘들지 않겠습니까? 제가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홈을 파는 거하고 그냥 있는 데서 위에 덧대는 거하고 뭐가 더 튼튼하게 안에 더 잘 발리겠습니까? 당연히 제가 말씀드린 대로 V자 홈을 파는 게 더 좋을 겁니다. 그런데 대부분 아파트 안에 이렇게 보시면 잔금을 전부 다 V자 홈을 만들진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하려면 일이 너무 많을 겁니다. 그러니까 비용도 많이 들고, 작업자를 예를 들어서 여기서 불렀을 때 뭐 페인트 하는 사람이든 실리콘 하는 사람이든 어쨌든 불러서 작업을 해야 될 겁니다. 또 여기서 좀 말이 길지만 실리콘 하는 사람을 부르면 이 사람은 실리콘만 쏘고 말 겁니다. 그런데 페인트 하는 사람을 부르면 이 사람이 그 크랙 부분을 퍼티로 작업을 하고 그 다음에 도장까지도 싹 다 할 수 있으니까 어쩌면 그게 더 장점일 수도 있을 겁니다. 만약에 실리콘을 하는 사람을 부르면 또 나중에 다시 페인트 하는 사람을 불러야 되든지, 안 그러면 그렇게 뭐 줄이 쭉쭉쭉 가 있는 대로 둬야 되는 경우도 있지 않겠습니까? 한번 깨끗하게 도장한다 그러면 어차피 또 페인트 하는 사람을 불러야 될 겁니다.
근데 이런 사람을 불렀을 때 꼭 물어보시기 바랍니다. 실리콘을 바르든지 퍼티를 하느냐, 안 그러면 저런 크랙이 나 있는 부분을 전부 다 홈을 파서 작업을 하느냐 꼭 물어보시고, 아마 홈을 파서 작업하면 실제로 그 퍼티하는 시간보다 홈을 파는 시간이 훨씬 더 많이 걸릴 겁니다. 비용적으로 훨씬 더 많이 비쌀 겁니다. 그렇지만 제가 생각할 때 한 번 할 때 똑바로 하려 그러면 무조건 홈을 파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를 들어서 이렇게 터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창 주변이나 층간 조인트 부분에 이렇게 잘 터집니다. 사실 이렇게 되는 부분은 이 면이 일어난 거지 않습니까? 이 위에다가 덧대면 안 됩니다. 제 기준에는 망치로 때리면 저게 다 일어납니다. 다 망치로 때려서 저 부분을 다 탈락을 시키고, 그리고 난 다음에 그라인더로 그 면을 조금 갈아야 됩니다. 그렇게 하고 난 다음에 실리콘을 바르든지 퍼티를 하든지 그렇게 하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작업자를 수배할 때도 크랙을 어떻게 처리해 줄 거냐, 그게 상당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어떤 재료를 쓰는가도 중요하지만 전처리 작업을 어떻게 해주는가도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 영상을 계속 보시고 저한테도 연락을 주시는데 제가 이런 작업을 하는 사람은 아닙니다. 그래서 제가 잠깐 인터넷에서 검색을 해봤는데 생각보다 그냥 그 외부에다가 이런 크랙에 퍼티만 바르고 작업 마무리를 하는 사람도 상당히 많이 있고, 또 어떤 분들은 다행히 그 홈을 파 가지고 작업하는 분도 꽤 계셨습니다. 제 기준에는 그런 블로그를 보거나 이렇게 해서 사람을 찾을 때 꼭 V자 모양으로 홈을 판다든지 이렇게 해서 실리콘이나 퍼티를 바르는 작업자를 선택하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당연히 그 사람들이 비용이 조금 더 비쌀 겁니다. 비용이 조금 비싸더라도 꼭 그런 작업자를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이 건물 같은 경우에는 제 건물이 아니고 제가 말씀드렸듯이 공터가 저희가 지금 작업을 해야 되는 현장입니다. 제가 요즘 비도 오고 제가 현장에 계속 있으면서 이 건물을 쳐다보면서 계속 이런 생각이 듭니다. 아, 저 집은 이제 반대쪽은 건물과 건물 사이가 상당히 좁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은 무조건 밧줄을 타서 작업을 해야 되는데, 밧줄을 타서 제가 말씀드린 대로 그라인더 홈을 매기고 이렇게 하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작업하기가 힘들고, 거기다 실리콘 칠해서 뭐 대충 어, 헤라질 하는 것도 힘든데 거기다가 그라인더로 홈을 파는 거 쉽지 않습니다. 건물주한테 제가 좀 말씀드리려고 좀 생각 중에 있는 게, 지금 상태에서 작업하면 비용이 예를 들어서 뭐 이백만 원이 든다, 밧줄을 타고 이렇게 하면 비용이 많이 들어갈 겁니다. 그런데 만약에 저희가 건물이 들어서게 되면 저희 건물하고 옆 건물 사이가 상당히 좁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건물 공사를 할 때 비계를 칩니다. 비계를 치게 되면 장비나 밧줄을 타지 않고도 이 건물 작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저희 공사를 하면서 건물주분한테 많은 피해를 끼쳐 가지고 제가 좀 죄송하게 생각하기도 하는데, 그렇다 그래서 저 공정을 전부 다 제 자비로 해드릴 수는 없지만 제가 말씀을 좀 드리려고 지금 계속 생각 중입니다. 뭐 예를 들어서 뭐 원하신다 그러면 제가 작업자를 불러 가지고 이제 직접비만 받아 가지고 일당만 받아 가지고 제가 좀 처리해 드린다든지, 안 그러면 건물주분이 직접 작업자를 구해 가지고 비계 쳐져 있는 상태에서는 작업하기가 상당히 좋으니까 그때 작업을 하면 조금 유리하지 않을까 싶습니다.